네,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오늘 알아볼 내용은 우리가 흔히 FAANG이라 그러죠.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구글 이렇게 5개 종목을 가리키는 FAANG 주식들의 최근 흐름을 좀 살펴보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 FAANG이란 거는 우리에게 빡빡이 아저씨로 알려져 있는 짐 크레이머라는 사람이 만들어낸 용어입니다. 그래서 21세기를 선도해갈 유망한 인터넷 기업 네 곳을 가리켜서 최초에는 애플을 제외하고 FAANG이라는 용어로 우리에게 알려졌던 건데 여기에 이제 애플이 추가되면서 FAANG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FAANG은 2010년 이후에 나스닥의 엄청난 성장을 이끌어냈어요. 2009년부터 해서 거의 10배 가까이 나스닥이 오르는 동안 그 상승을 주도했던 상승의 주도주이자 시장의 대장주들입니다. 특히나 코로나 이후로 언택트 시대가 도래하면서 2020년에는 더욱 가파르게 주가가 상승을 했죠. 2016년부터 현재까지의 FAANG 주식들의 상승률을 보면은 전부 어마어마합니다. 기본이 2배 이상에서 많게는 거의 5배까지 주가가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FAANG 주식들은 S&P 500의 전체 시가총액의 약 15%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5개의 주식이 S&P 500에 미치는 영향은 어마어마하고요. 또한 이 주식들의 특징은 시장에서 시가총액이 굉장히 높은 우량주이면서 동시에 여전히 성장성이 엄청나게 높은 성장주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급속 성장기는 좀 지났다고 볼 수 있고요. 안정적으로 성장을 하는 안정성장기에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게 올해 코로나 이후로 더욱더 상승세를 가파르게 유지하면서 엄청나게 달리던 FAANG 주식들이 9월달 접어들면서 강력한 조정을 받으면서 그 이후로 현재까지 횡보에 가까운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의 경우에는 지금 최고가보다 한 10% 정도 낮은 부분에서 계속해서 횡보 중이고, 구글의 경우에만 조금 상황이 좋은데 근데 구글은 다른 FAANG 주식들에 비해서 기존의 상승률이 가장 낮았었죠. 그걸 감안하면은 마냥 좋다고는 볼 수 없는 상황이고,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120일 이평선보다도 더 주가가 빠진 상태로 횡보를 하는 중입니다. 그럼 잘 나가던 FAANG 주식들이 왜 이렇게 힘을 잃었나? 이유는 두 가지 정도로 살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역시나 너무나 급격하게 주가가 큰 조정 없이 올라왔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차익 실현과 valuation 우려로 인한 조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조정 기간이 조금 길어지고 있기는 하지만 기존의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었던 점을 감안하면은 충분히 valuation이 안정될 때까지 조정을 거치고 있는 과정이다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역시나 백신 기대감으로 인한 그동안 코로나 피해주로 불렸던 여행, 항공, 금융업 등의 컨택 기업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장의 관심이 컨택 기업으로 쏠린다는 얘기는 돈이 언택트 기업들로부터 빠져나가서 그런 컨택 기업들로 몰린다는 거죠. 구글이 유일하게 지금 FAANG 주식 중에서 성적이 좋은 것도 그 이유예요. 구글은 아시겠지만은 광고가 거의 대부분의 수입이기 때문에 컨택 기업들이 살아나면은 광고 수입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현재 상황이 좋은 거고, 똑같은 광고 위주의 수입원을 가지고 있는 페북의 경우에는 기존에 코로나 장세 이후로 구글보다 주가 상승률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그래서 높아진 valuation을 감안해서 현재 구글만큼 잘 나가고 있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대체 FAANG 주식들의 valuation이 얼마나 높아져 있는 상태이길래 이렇게 지금 주가가 흐름이 안 좋나, 그걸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현재 PER이 30배 정도로 FAANG 주식 중에서는 PER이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매출 대비 주가라고 하는 PSR의 경우에는 한 10배 정도 되고요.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하고 있는 앞으로의 EPS, 주당 순이익의 성장세를 보면은 2020년 말 현재에는 한 주당 순이익이 거의 10달러 정도인데, 이게 5년 후인 2025년 말이 되면 지금의 2배인 20달러 가까이 상승을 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현재 주가가 만약에 그대로 유지된다고 하면은 PER은 한 15 정도까지 낮아지겠죠. 근데 이제 당연히 PER이 그렇게 낮아지도록 주가가 가만히 있지 않고 주가가 따라서 올라가겠죠. 그래서 만약 이 추세대로 EPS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한 5년 후에 주가는 지금보다도 2배 정도는 더 올라갈 여력이 충분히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 현재 페이스북의 FAANG 주식치고는 낮은 30이라는 PER을 감안했을 때 그거보다 더 upside 쪽으로 열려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매출의 성장 예상 역시 현재보다 5년 후인 2025년에는 한 2배 정도, 그리고 2030년에는 지금의 3배 정도까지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아마존입니다. 아마존은 현재 PER이 90배 정도로 FAANG 주식 중에서도 PER이 가장 높은 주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대신 PSR은 굉장히 낮아요. 4.5배 정도입니다. 아마존이 이렇게 PSR은 낮고 PER은 높다는 거는 매출은 많은데 마진율이 낮아서 PER은 높은 거죠. 이거는 아무래도 아마존의 전략이 마진율을 줄이고 대신 더 많은 고객을 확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규모를 늘리는 게 지금 아마존의 지상 과제입니다.
일종의 박리다매 전략을 취하고 있는 거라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단순히 PER이 높다고 해서 valuation이 높다라고는 얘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향후 급속한 성장이 기대되고 있고요. EPS 예상치 같은 경우에는 2025년에 현재 약 5배 정도까지 상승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5배나 상승을 한다는 거는 주가가 현재 상태에서 그대로 머물러 있을 경우 90배인 PER이 20배 이하까지 떨어진다는 얘기가 돼요. 그러니까 아까 그 90배 PER이 단순히 valuation이 많이 됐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라고 한 거죠. 매출의 경우에도 2025년이 되면은 현재의 2배 정도, 2030년이 되면 현재의 3배 정도까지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의 성장세에 비해서 향후 수익률의 EPS의 성장률이 더 높죠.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어느 정도 이제 매출의 규모가 확대되면은 이제 어느 정도 마진율을 높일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되는 거죠. 시장을 완전히 장악을 했기 때문에 마진율을 더 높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구독 서비스 등의 부가가치가 높은 사업들을 지금 확대하고 있고, 결정적으로 클라우드 서비스의 현재 세계 1위죠. 그래서 클라우드 서비스는 마진율이 이커머스 쪽보다 훨씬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수익률이 올라가면서 마진율이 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미국 시가총액 1위 기업인 애플입니다. 애플의 경우에는 현재 PER이 35배 정도, PSR은 7.3배 정도로 전반적으로 무난한 valuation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S&P 500 기업의 평균적인 PER이 36배이기 때문에 평균 PER보다도 낮은 건데요. 그거는 아무래도 다른 FAANG 기업들 대비해서 향후 기대 가능한 성장률이 조금 낮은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무래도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같은 하드웨어가 기업 수입의 중심이 되는 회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소프트웨어나 서비스가 수입의 중심인 다른 FAANG 기업보다는 조금 더 성장률이 낮은 것으로 보는 거고, 그래서 EPS와 매출 모두 5년간 성장률이 2배가 채 되지 않을 것으로 애널리스트들은 현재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장 크고 우량하고 안정적인 기업이지만 대신 성장 가능성은 다른 FAANG 기업보다는 조금 떨어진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넷플릭스입니다. 넷플릭스는 PER이 77배, PSR이 9배로 현재 valuation은 굉장히 높게 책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높게 valuation이 된 이유는 당연히 향후 성장성이 기대가 돼서겠죠. EPS의 경우에는 5년 후에 현재보다 약 4배 정도 상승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주가가 현재 그대로라면 5년 후에 넷플릭스의 PER은 77에서 20배 이하로까지 떨어지게 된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주가가 그렇게 PER이 떨어지도록 가만히 있지 않겠죠. 매출의 경우에도 현재보다 5년 후에 약 2배 정도 상승할 것으로 애널리스트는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글인데요. 구글도 PER이 현재 34배로 S&P 500 평균보다도 낮고 PSR도 7배로 전반적으로 애플보다도 더 valuation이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향후 성장률은 EPS의 경우 5년 후에 현재의 약 2배, 매출도 5년 후에는 현재의 약 2배 정도로 전반적으로 2025년 말이 되면 매출과 수익 모두 현재 2배 정도 규모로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애플보다 성장률이 높은 거죠. 근데 애플보다 성장률이 높은데 valuation은 더 낮아요. 그건 왜 그럴까요? 당연히 안정성의 차이 때문입니다. 애플은 탄탄한 충성 고객들을 기반으로 일종의 필수 소비재 기업처럼 됐죠. 그래서 정말 안정적으로 우량하게 꾸준히 성장을 할 것으로 보고 있지만 구글은 애플보다 성장률은 더 높을 것으로 기대가 되지만 그만큼 안정적으로 성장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가능성은 조금 떨어진다는 거죠. 아무래도 인터넷 기반 기업이고 수입의 대부분이 광고뿐이기 때문에 그런 안정성 면에서 애플보다 떨어진다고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대 성장률은 애플보다 높음에도 불구하고 애플보다 valuation이 낮은 겁니다. 네, 이렇게 FAANG 기업들의 valuation까지 살펴봤는데 사실 성장률을 감안했을 때 S&P 500에 속해 있는 다른 500개 기업들의 평균과 비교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valuation이 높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 기업들이 안정적인 우량주이면서 동시에 성장률도 높은 성장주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 현재 valuation은 상당히 그럴듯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일단 이 S&P 500의 평균 PER 자체가 36배로 굉장히 높아요. 그럼 다른 기업들의 이 정도의 PER을 주는데 FAANG 기업들의 지금 valuation이 과연 높은 것인가, 그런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 아무리 백신으로 인해 코로나가 사라지고 컨택이 부활한다고 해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결국 디지털 시대, 인터넷 시대, 그리고 비대면 시대에 가속하는 결코 막을 수 없는 시대의 흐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돈이 현재는 언택트 기업들에서 빠져나가고 있지만 결국 머지않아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런 비대면 언택트 기업들의 대표 주자인 FAANG 기업들의 미래가 어두워진다는 건 솔직히 상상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현재는 일시적으로 횡보를 계속하고 있지만 수요는 시간이 지나면 결국 다시 돌아온다. 그리고 제가 늘 하는 말 있죠. 모두가 buy를 외칠 때가 되면은 이미 늦는다. 모두가 그 주식을 원하기 전에, 그 전에 미리 사야지만 충분한 수익을 거둘 수 있다. 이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입니다. 네, 여기까지 FAANG 기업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 FAANG 기업에 대한 현재 상황이나 향후 흐름은 제가 앞으로도 가끔 시간이 될 때마다 주기적으로 분석을 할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